로고스 3월 말씀 묵상 여섯 번째, 시편 47편 3절과 4절. 주님은 만백성을 우리에게 복종케 하시고 뭇나라를 우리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신다. 주님은 우리에게 땅을 선택해 주셨다. 이 땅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야곱의 자랑거리였다. 셀라. 오늘은 조금 어려운 설명을 하면서 오늘의 시편 고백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함께 읽은 부분 가운데 주님은 만백성을 우리에게 복종케 하시고에서 복종케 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야드베르인데 이 표현은 미완료형이라는 문법적 설명을 덧붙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과거 어느 시점에서 시작된 일이 현재에도 계속되고 있으며 미래의 어느 시점에도 계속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복종하게 되다, 질서를 되찾다, 인도하다는 의미가 담겨진 이 표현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 이제 다 마무리되었으니 하나님의 통치가 끝났다는 말도 아닙니다. 더욱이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의 통치하심은 지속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대해 미완료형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분명히 어느 시점부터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은 오늘 나와 함께하시고 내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